Batch processing, a type of data processing and data communications transmission in which related transactions are grouped together and transmitted for processing, usually by the same computer and under the same application. 자 오늘의 캠스 단어는 배치 프로세싱이구요. 이 배치 프로세싱은 우리가 일괄 처리 된다라는 건데 일괄 처리 이거 그냥 컴퓨터에서 쓰는 거예요 컴퓨터 용어예요 컴퓨터. 자 뭐냐면 컴퓨터가 어떤 명령이 들었을 때 하나하나 처리하면 느릴 거 아니에요. 어떤 비슷한 거 묶어가지고 한마디 처리해도 빨라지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우리가 배치 프로세싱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왜 우리 이 안티모니 런더링에서 나왔냐? 자, 이런 금융, 우리가 돈을 주고 받는 어떤 이런 것들도 옛날에는 진짜 현금 주고 받았지만 지금은 컴퓨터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막 주고 받잖아요. 이런 배치 프로세싱에 의해서 이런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다. 아, 어, 그래서 나온 단어예요. 자, 좋은 하루 보내세요.